안녕하세요. 처음으로 목소리를 공개하게 되었는데요. 진짜 처음으로 목소리를 공개했네요. 진짜. 어, 어, 제가 이번에 오십 명을 구독자 돌파했었죠. 그런데 제가 지금 뭐 그렇게 큰 물건이나 재산을 가진 사람이 아니어서인지 따로 이벤트는 백 명 되면 하, 하도록 하겠습니다. 그때까지 구독과 좋아요 꾸준히 부탁드리겠습니다. 자, 그런데 아, 제가 카트라이더를 한지 꽤 됐거든요. 진짜 거의 한 두세 달 됐을 것 같아요. 그동안 제가 지금 <laughs> 카트라이더 실력이 진짜 많이 떨어져 있는 상태예요. 제가 그나마 여태까지 할 수 있는 게임 중 카트라이더인데 지금 이런 상황이 됐으니까 아, 아 죄송합니다. 특별히 음을 한 카트라이더 비지엠을 한번 깔아봤습니다. 참고로 게임 비지엠이 아니라 제가 따로 음악을 틀고 있는 거죠. <laughs> 제가 그 무슨 파일을 다운받는 것이 아직 미숙해서인지 아직 그거는 못했습니다. 어, 일단 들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어, 새로운 게 생겼네요. 트랙 마스터. 제가 없는 사이 진짜 많이 새로운 게 생겼네요. 저 요새 진짜 카트 안 했거든요. 어, 열 개. 아, 십구 일밖에 안 됐네요. <laughs> 아, 얼마 안 됐네요. 제가, 어, 그 정도밖에 안 되는 줄 상상도 못했는데. 자, 어쨌든, 일단 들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어, 잠깐만요. 아, 제가, 제가 금요일에 지금 촬영하고 있거든요. 그래서 지금 여태까지 미뤘던 것들 다 받아야 됩니다. 카트는 뭘로 할까요? 음, 카트는 솔라로 하겠습니다. 캐릭터도 지금 팽수를 해볼게요. 오늘 참 오랜만에. 어, 어, 이제 상점에서 이렇게 <laughs> 가능한가 보네요. 어, 많이 바뀌었습니다. 그래도 참, 이런 건 뭐 크게 상관이 없어갖고 알겠습니다. 뭐죠? 또 멘토링이란 새로운 게 생겼네요. 음, 뭐, 맺으면 뭐 좋겠죠. 수락하겠습니다.
지금 다 수락하고 있고요. 자, 아, 진짜 기다리시는 분들은 조금 스킵하셔도 됩니다. 아, 광고, 광고는 아니고요. 그, 그러니까 제가 게임 플레이하는 장면으로 미리 넘어가 주시면 그렇게라도 봐주시면 감사드리겠습니다. 자, 어우, 참 아니네요. 자, 우선 시작은 스피드전으로 시작하겠습니다. 제가 진짜 겨우겨우 엘 쓰리 깼는데 엘 투가 너무 어렵더라고요. 마지막 그 깨는 게. 엘 투 깨기는 다음 시간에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죄송합니다. 아, 자, 그러면 시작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슬슬 시작해보죠. 아, 오랜만에 하는데 잘 안 될 수도 있겠는데요. 와우, 어메이징. 제발, 오, 예. 오, 갑니다, 갑니다, 갑니다. 아, 아, 씨. 아, 아, 진짜 너무, 너무 줄었습니다, 실력이. 아, 실력이 너무, 너무 줄었는데요. 아, 저 전에 이, 이 모드는 그냥 시간 좀 먹기였는데, 요즘 너무 유튜브에만 제가 빠져있거든요. 아, 제가 이렇게 못할 줄은 몰랐습니다. 그래서 적어도 이 정도는 넘길 줄 알았는데, 와, 죄송합니다. 물론 저에 대한 기대치가 낮은 건 사실이지만, 오, 그래도 일 위 성공했습니다. 갑니다. 갑니다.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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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성공했습니다. 오케이. 갑시다. 오, 이번에 좋습니다. 와우. 아, 여기서 너무 어려운데요? 갑자기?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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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씨. 망했습니다. 아, 빨리 옆으로. 어, 갑니다, 갑니다. 오, 좋습니다. 좋습니다. 가겠습니다. 이제 한 바퀴 남았습니다. 마지막 모든 걸 다해서 한번 달려보겠습니다. 어, 망했습니다. 빨리 가야겠습니다. 아, 오, 어, 잡았습니다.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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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일단 성공. 오, 됐습니다. 오, 성공했습니다. 근데 다리, 다리, 다리 넘겼고, 넘겼고, 좋습니다. 어, 어, 과연, 과연, 오, 아싸, 됐고, 자, 일 위 확정! 신기록. 와, 이런 말도 안 되는 성적에 일 위라니, 와, 대박입니다. 진짜 몸빵이 어마어마하게 잘 따라붙네요. 자, 획득했고요. 일 위. 자, 한 번, 두 번 더 플레이 해볼게요. 진짜 카트는 처음이니까. 처음 플레이니까요. 전 카트 이외에 많이 해봤지만, 랭킹전 가겠습니다. 새로운 게 생겼네요. 아이템 개인전. 와, 저 진짜 이 아이템 개인전이 꼭 생기길 바랬는데, 진짜 아이템 개인전이 생기면 정말 좋습니다. 왜냐하면 아이템 팀전을 하면 또 다른 사람들을 모아야 되니까 우리 일일이 귀찮았거든요. 그렇다고 혼자니까 좀 허전했고, 개인전이 정말 필요했었는데 고맙습니다. 넥슨. 자, 그러면 게임 스타트 갑시다. 출발. 쉴드로 막아주고요, 이런 걸. 아, 망했는데요. 딱 흘리겠습니다. 맞습니다. 성공. 생각보다 여유롭게 성공했는데요. 저답, 저답지 않게 진짜 꽤, 꽤나 선전하고 있는 것 같습니다. <laughs> 좋은데요? 좋은데요? 좋습니다. 이대로만 이어집니다. 아, 어쩐지. 제가 이대로 쭉 간다면 제가 아니죠. 아, 어, 어, 요거 있습니다. 아, 다행이네요. 성공. 오, 방금 잠깐 주춤했는데요. 자, 다시 빠르게 가겠습니다. 출발합니다. 오케이. 마침 방패가 있습니다.
출발. 오케이. 오, 아싸, 아싸. 아, 안 됩니다. 아, 망했습니다. 아, 망했. 어쩐지 너무 잘 간다 싶었습니다. 아, 망했어요. 아, 망했는데요. 아, 잘못하면 일 위 못할 수도 있을 것 같습니다. 느낌상. 또, 오, 좋습니다. 돈 공기야. 아, 망했습니다. 아, 진짜 일 위는 완전 물 건너 갔는데요. 오, 빠르게 갑니다. 이때가 거의 막바지, 막바지기 때문에, 어, 일 위! 일 위를 기록합니다. 와, 와, 막판 효과 어마어마했습니다. 티어 포인트 십일이라는 어마어마하게 얻었고요. 자, 마지막으로, 그, 아케이드 모드인가? 그거 해야겠죠? 네. 제가 특히 좋아하는 것은 악당 잡기. 악당 잡기 해보겠습니다. 어, 자주 저치면 됩니다. 제가 기분 나쁘게 생겼나봐요. 자, 마지막. 악당 잡기. 저 이 모드 진짜 좋아합니다. 어. 시작! 갑니다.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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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좀 부딪혔네요. 그래도 점수 득점 성공입니다. 현재 앞서고 있는데요. 잡아냈고요. 특이하게 이 모드에서는 제가 진짜 그야말로 미친듯이 잘하더라고요. 잡아냈고요. 잡아냅니다. 앞으로 잡았어요. 좀 높은 애들이 너무 좋을 것 같아요. 십오 점짜리, 이십오 점짜리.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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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중급, 중급 걸렸습니다. 중급, 중급, 중급. 오, 가고요, 가고요, 가고요. 현재 제가 일 위. 아, 지금, 오, 고급, 고급, 어허이, 고급이 걸렸습니다. 부스터.
갑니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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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갑니다. 아, 일 위. 꼴찌에서 이 위. 대박입니다. 파랑 노리겠습니다. 오케이, 다시 일 위. 근데, 아, 막상 막하의 승부가 이어지고 있습니다. 아, 아까 파란색 있었는데, 아쉽습니다. 어, 파란색 저기, 아, 잡혔어요. 아쉽습니다. 순식간에 꼴찌. 아, 생각보다 부진하고 있는데요, 저. 생각보다 훨씬 더 잘하는 거 아니냐는 분들이 계실 수도 있는데, 저 카트라이더 원래 진짜 잘하거든요. 믿기지 않으시겠지만. 야, 카, 예전에 카트라이더만 맨날 해가지고 제가 거의 최상급자 중 한 명이었습니다. 어, 어, 좀, 파랑, 파랑, 파랑 골랐습니다. 파랑, 파랑. 갑니다, 갑니다, 갑니다. 어, 어, 삼십 초입니다. 삼십 초, 삼십 초. 어, 고, 고. 오, 대박입니다. 이거 잡으면 됩니다. 갑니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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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갑니다. 자, 아! 안 잡히네요, 쉽게. 잡았습니다. 어, 꼴찌는 면했네요. 아, 안 잡히, 어, 어, 어. 와. 어, 잠깐만요. 어, 아, 미치겠네요. 와, 진짜 저, 제 나름대로는 활약한 것 같은데. 아, 좋습니다. 자, 오늘 첫날이 일단 카트라이더 이거는 오늘 이렇게 끝내고요. 다음 시간에는 엘투 승급전 한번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아, 진짜 제 친구들 중에도 거의 엘투 아직도 못 깬 애가 저밖에 없을걸요? 저 진짜 엘투, 엘투 아직도 못 깼습니다. 어, 어. 자, 그럼 안녕.
I live inside my own world of make-believe. Kids.